어제 서울 잠실의 왕복 육 차선 도로. 할아버지는 자전거를 끌고 그 뒤를 보행기에 의지해 할머니가 천천히 길을 건너갑니다. 그런데 절반도 못 건넜는데 신호등이 바뀌어 버립니다. 할아버지가 먼저 노란색 실선 안에 멈춰 할머니에게 빨리 오라고 손짓을 합니다. 당황한 듯 할머니가 손짓을 하고 건너보려 하지만 오토바이가 쌩 지나가고 되돌아오는 위험한 순간 어떤 키가 큰 청년이 이들에게 나타납니다. 할머니를 감싸 안듯 안전하게 인도로 안내하며 차량들에게 멈추라고 손짓도 합니다. 블랙박스에 잡힌 이 영상의 주인공, 확인해보니 봅슬레이 국가대표 출신 스물다섯 살의 강한 선수였습니다.
이제 그냥 뛰어나왔죠. <laughs> 무의식적으로. <laughs> 보다가 이제 할머니께서 이제 걷고 있는 걸 보고 있는데 위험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냅다 달렸죠.
아. 보육원에서 자란 강 선수는 운동을 시작해 국가대표까지 지냈지만 경제적 어려움에 부상까지 겹쳐 생활고를 겪기도 했습니다.
그냥 뭐 하루 한 끼 먹고 <laughs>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살도 많이 빠지고 지금 운동 중단한 상태로 지금 한 제가 칠 킬로그램 정도 빠졌어요.
지금은 각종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해 생계를 이어가고 있는데 횡단보도 선행이 알려진 것에 대해선 쑥스럽다고 말했습니다.